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참, 여야 윤 대통령 체포영장 발부 신경전, 국정협의체 등 가동. KBS 뉴스에 나온 내용입니다. 앵커, 법원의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의 발부에 야당은 사필귀정이라며 즉각 집행을 촉구했고 여당은 유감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여야 공방 속에서도 국회는 민생 논의를 위한 국정협의체와 여객기 참사 대책위원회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이성재 기자입니다. 리포트. 국민의힘은 법원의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발부에 대단히 유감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체포 요건에 맞지 않는 데다 공수처에 대응하는 중앙지법이 아닌 야당 추천 헌법재판관 후보들이 있는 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하는 것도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체포영장이라는 비상수단을 통하여 현직 대통령 구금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수사 방법에 대해서는 적절하지 않다. 반면 야당은 사필귀정이고 윤 대통령의 자업자득이라며 즉각 영장을 집행해 체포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국가비상상수습을 위해선 최상목 대통령 권한 대행과 여당과 영장 집행에 적극 협조하라고 압박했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체포영장까지 발부된 내란 수괴를 감싸지 말고 국가비상상황수습에 적극 협조하라고 말합니다. 이런 가운데 여야 양당 대표는 오늘 국회의장 주재로 회동해 경제와 민생 논의를 위한 국정협의체를 조속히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 경제와 민생, 외교, 통상, 안보에 국회 정부가 국정협의체로 초당적으로 힘을 모아야 할 때가 인 것 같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에 대한 국회 차원의 대책위원회도 구성됩니다. 국회 차원에서 통합지원에 나서달라는 피해자 가족들 요청을 수용해 사고 수습과 유가족 지원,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에 나섭니다. 국회는 이와 같이 오늘부터 45일 동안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를 진행합니다. 여야 의원 18명이 참여해 비상계엄 선포 사전 모의 여부와 적법성, 국회 병력 동원 의혹 등 계엄 관련 의혹 전반을 조사하게 됩니다. 이상 KBS 뉴스 이상재입니다. 네. 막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문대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김동수 TV였습니다.